자, 전체 집합 U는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가 있고요. 부분 집합 A랑 B에 대해서 A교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는데, A교 B라 하면 A랑 B가 같이 갖고 있는 원소를 얘기하는 거죠. 자, A 교 B 속에는 어떤 원소들이 들어있겠어요? 얘네가 지금 이를 똑같이 가지고 있고 사를 똑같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A교 B는 바로 이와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원소의 합은 육이다 라고 풀어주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 보도록 하시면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자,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열 개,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육십 개, B 집합의 삼십육 개, A 합 B의 칠십육 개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랬을 때, 어, A 여집합 교 B의 원소의 개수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A 여집합 교 B는 이 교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얘들아 그 교환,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녀석을 자, N, 자, B, 교, A, 여라고 바꿔주신다면은, 자, 요게 요렇게 차로 바뀌죠. 그쵸? 차로 바뀌니까 여러분들이 요 녀석을 N, 자, B, 차, A라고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선생님이 이걸 수업 시간에 표현할 때에는 이 교집합을 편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쵸? 교집합을 펴면 차집합이 되니까요. 그래서 B차 A가 된다라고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 녀석을, 자, B차 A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해 본다면 여기에 A 집합이 있고 여기에 B 집합이 있고, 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B차 A는 바로 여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B의 원소의 개수에서 A 교 B의 원소의 개수를 빼면 되는구나 라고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A 교 B의 원소의 개수만 우리가 찾아낸다면 B의 원소의 개수는 삼십육 개라고 받았기 때문에 A 교 B의 원소의 개수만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A 교 B의 원소의 개수 찾는 힌트가 바로 여기에 있죠. 자, N, A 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자, 엔에이 플러스 엔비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 자, 마이너스 엔에이 교 B다 라고 하실 수가 있겠는데, A와 B가 칠십육 개니까 칠십육은 육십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엔에이 교 B다 라고 해주신다면은 여기서 이제 엔에이 교 B를 왼쪽으로 칠십육을 오른쪽으로 이항시킨다면은 엔에이 교 B, A 교 B의 원소의 개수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A 교 B의 원소의 개수는 그러면 스무 개가 되겠어요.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할 건데요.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서른여섯 개고요. 자, 빼기 A 교 B의 원소의 개수가 스무 개니까 요것만 계산해 주신다면 열여섯 개다라고 하는 정답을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전체 학생이 오십 명인 어느 반에서 어, A 영화를 관람한 학생이 스물일곱 명, B 영화를 관람한 학생이 삼십 명이었다. 두 영화 A, B를 모두 관람한 학생 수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얘기했을 때, Large N 플러스 small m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게 어, 문제가 되겠는데, 자, NU 전체 학생 수가 오십 명이에요. 그 다음에 NA, A 영화를 본 학생 수가 스물일곱 명이고, 그 다음에 NB, B 영화를 본 학생 수가 삼십 명이다 라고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자, 최대값은 어느 상황에서 생기겠습니까? A 교 B. 지금 문제에서는 A, B 영화를 관람한 모든 학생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N, A 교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 시험 대비하면서 많이 봤을 겁니다. 최대값은 A랑 B랑 겹치는 부분의 최대값은 언제 생기겠습니까? 가장 많이 겹치기 위해서는 어느 상황에서 생기냐면은 A가 B의 부분집합일 때 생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원래 B랑 A는 요거처럼 여러분들이 벤 다이어그램 그려라라고 했으면, 했, 하면은 일부분만 겹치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림이잖아요. 근데 A랑 B가 가장 많이 겹치게 하려면, 자, 더 조금 본 A, 더 적은 A가요. 어, A 인원수가 더 적죠. A를 본 애가 B 인원수 속에 모두 다 포함되어 있을 때, 그때 바로 여기가 바로 A교 B가 되잖아요. A교 B의 최대는 바로 A가 B의 부분 집합일 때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최대값은요, A, A 영화를 본 학생이 모두 B 영화를 봤을 때 그때 생기게 되니까 최대값은 이십칠이다 라고 풀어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어느 상황에서 생깁니까? 최소값은 A랑 B가 최대한 쪼개져 있을 때죠. A랑 B가 최대한 쪼개져 있을 때 그때 바로 최소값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A 합 B가 전체 집합이 될 때 그때 바로 A 교 B의 최소가 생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음, A, B 영화를 모두 보지 않은 학생은 존재하지 않죠. 여긴 영 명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A랑 B가 최대한 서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일부분만 겹치고 있을 때 그때 A 교 B는 최소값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A 합 B가 최대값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N A 합 B는 N A 플러스 N B 마이너스 N A 교 B에서요. 자, 그때 A 합 B가 전체 인원수 오십 명이 되는 거고요. A 영화를 본 학생이 스물일곱 명이고, 그럼 오십은 이십칠 플러스 그 다음에 B 영화를 본 학생이 삼십 명이고 삼십에 마이너스 N A 교 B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 교 B를 이항시켜서 구하시면 N A 교 B는 그러면 일곱 명이 나오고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최대, 최소값은요, A 합 B, A 영화를 보거나 또는 B 영화를 본 학생이 전체 학생 수 오십 명을 모두 채울 수 있을 때, 그러니까 A와 B 영화를 본 어, 학생, 모두 보지 않은 학생이 없을 때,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석하면 A 집합과 B 집합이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그때 최소값이 생기는데, 최소값은 바로 일곱 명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최대값과 최소값을 서로 더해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서른네 명이 정답이 되겠습니다.